자, 오늘 아, 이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사 절 먼저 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이제 요, 요 이야기인데, 예, 한번 우리가 먼저 본문을 한번 읽어보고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집사님 읽어보세요. 자, 김 집사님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 아, 아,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느니라.
음, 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느니라.
자, 오늘 말씀에서요 가장 결론, 결론이 뭔 것 같아요, 집사님? 오늘 요, 요 말씀에서.
음, 결론이요?
네.
음, 입을 거 걱정하지 말고 내일 일 미리서 땡겨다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날에 족하다. 이제, 아, 오늘 이제, 아, 한송이 목사님은 이걸 이제 시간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뭐랬어요? 자, 아, 자, 읽어보세요.
사람은 어제를 살았고 오늘을 살고 있으며 그리고 내일을 살게 될 것이다.
아,
그래서 마치 어제, 오늘, 내일이라는 다른 공간을 사는 것으로 생각하게 된다.
아,
그러나 사실은 오늘이라는 지금의 시간을 살고 있을 뿐이다.
아,
어제에 살 수도 없고 내일에 살 수도 없다.
아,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시간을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의 시간을 살아가는 자가 나름대로의 방식과 기준을 가지고 있다.
아,
한 번뿐인 인생인데 오늘만을 즐기자라는 사람들도 있고 좀 더 빠르고 풍요로운 은퇴 후를 즐기기 위해 지금 허리띠를 졸라매자는 사람들도 있다. 신앙인들도 온전한 천국의 누림을 위해 이 땅에서의 기쁨을 포기하자는 내적인 사람들도 있고 천국의 누림과 함께 이 땅에서도 물질의 풍요를 누려야 한다는 현실, 현실의, 현실의적인 성도들도 있다.
아.
하여튼 이 모든 생각은 오늘과 연결되어 있다.
자, 그죠? 어, 오늘이 이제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오늘이 뭐를 가늠합니까? 어제도 해석하고, 그죠?
네.
그리고 또 오늘이 뭡니까?
이, 해석하고.
내일도 소망하고.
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제 아무리 잘 살아도 오늘, 오늘 해석을 잘못하면은 안 되는 거죠.
네.
음, 아무리 내일이 많다 하더라도 그거 뭐 내일 많으면 뭐합니까? 오늘 못 살면은 <laughs> 그 내일은, 내일은 나의 날이 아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럼 오늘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오늘 잘 살려면은
오늘 주어, 주어진 이 시간에 충실하게 살아야 되는 건가요?
아, 아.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 잘 살려면은 뭐 그냥, 그냥 뭐 오늘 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잘 살려면?
오늘 잘 먹고 지금 잘 먹고.
어. 근데 이제, 근데 오늘 아까 이 말씀을 보니까 뭐랬습니까? 사람들이 오늘 잘 살라고 뭐랬어요, 지금? 아, 먹을까?
음,
마실까? 이게 먹, 먹, 먹고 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이건 이방인들은 다 뭐만 하냐, 이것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도 어떻게, 그 주일날 일하면 돈이 얼마인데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정작에는 돈 많이 벌어놓고 뭐는 못한다? 누리지, 누리지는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누리지는 못하죠.
사실은 우리도 대부분 사람들이 아프리카 사람 아니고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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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더니 왜? 아. Some water, 알아서 할머니, 할머니 water, water 준다.
여기서 뭐 하냐고.
아니, 아니. Give me some water. 물 좀 달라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오늘이 연결돼 있는데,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자, 이 번으로, 자, 저, 저 루디 엽산 이 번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예, 그러면,
그러면 성경이 성도, 성도들에게 말하시고 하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아,
오늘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으며 오늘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살아가라는 걸까?
것일까? 우리 아까 내가 했던 고민이죠? 예. 아, 우리가,
우리가 계속 읽고 묵상했듯이 예수님의 산상설교나 모든 성경 말씀을 하나님 나라에 관한 가르, 관한 가르침이다.
어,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사람을 창조하시고 에덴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준비하시고 그곳에 사람을 두시고 살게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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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덴은 하나님의 나라의 온전한 질서가 작동하는 곳이다. 그러나 사람이 범죄로 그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고 쫓겨났다.
음.
타락한, 타락 이후에 성경은 사람에게 일, 그 잃어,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구역사이다.
구원사역이다.
구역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이야기이며 그 나라의 질서를 구하는 이야기이다.
자, 그래서 어찌 보면은 에덴 동산에 쫓겨난 게 뭡니까? 오늘을 잃어버린 거예요, 오늘을. 어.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도 뭐가, 뭐는 있습니까? 내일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오늘을 잃어버렸는데, 그래서 오늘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오늘을 채우려고, 어, 뭐 오늘 잃어버리면은 뭘 또 다 잃어버린 겁니까? 내일도 잃어버리고, 과거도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린 거예요.
네. 다 잃어버려.
사실은 오늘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 아무리 잘 살아도 예. 그러니까 어제도 보니까 일본에서 서른, 서른 살짜리 배우가 하나 죽었더라고. 무슨 애가 남자인데. 어이구 잘생겼더라고요. 그 어릴 때부터 다 아역 배우 해가지고 일본의 인기가 대단해. 그러니까 어, 죽었는데 뭐예요 지금. 그 자기는 현재 가진 것도 과거가 좋잖아요. 그죠?
그렇죠.
과거가 좋고 또 미래도.
미래도 좋을 거라 생각하겠죠. 근데 미래는 불투명하잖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자신이 없는 거야. 왜냐 여지껏 너무 잘 살아왔어. 그래서 뭐야 생각? 의미가 없다 생각된 거죠. 그리고 아까 우리 박은순도 죽은 게 왜 죽었습니까? 미래가 없는 거야.
그렇죠.
왜 그러고 나니까.
음.
그리고 미래가 없는 오늘을 왜 더 이상 살 필요가 있냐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방인과 그 성도들의 차이가 이제 뭐냐니까, 예, 바로 이제 오늘을 해석하는 차이인데, 자, 삼 번을, 아, 자, 자, 요한나 집사님 읽어보세요.
성도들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가족이 되었다.
아, 아,
그 안에서는 죽음이 없고 염려가 없고 저주가 없다.
아,
하나님의 생명만이 충만한 장소이다.
아.
주인이 없는 생명, 인생이나 하늘 아버지가 없는 이방인들은 어제와 오늘, 내일을 살아가면서 후회와 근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자녀들은 염려할 필요가 없다. 삶의 참 주인을 만나도 염려할 필요가 없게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사실은요, 우리도 에덴을 경험하는데 지금 우리 이든이가 이제, <laughs> 이제 두 살, 세 살이잖아요.
네.
얘가 지금 에덴을 경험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자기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거. 그러니까 얘가 이제 우리 은서같이 이제 십 대들이 되면 뭐합니까? 이제 비교, 비교하게 되잖아요. 뭐가 좋게 되면서 이제 점점 부모 말씀 안 듣게 되는 이런, 이런 현상들.
그렇죠. 네. 음.
이제 우리는 그것이 고착화됐는데, 그럼 어떻게 우리 회복돼야 되는가? 자, 보세요. 그분의, 그렇죠?
그분의 말씀만 들으면 된다.
아.
아버지 언약 안에 있으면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세상 부모님은 이 우리가 들을 말씀도 없잖아요. 부모님 들을 말씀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저도 아버지지만 내가 들려줄 말씀은 없었어요. 근데 우리 그 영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한테 들려줄 말씀이 있었죠. 이삭은 야곱한테 들려줄 말씀이 있었고, 야곱은 열두 아들들에게 들려줄 말씀이 있었지만 열두 그 아들은 요셉을 제외하고는 이 말, 예, 그래서 이게 끊긴 건, 끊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또 그 사람들 역사 속에 다 숨겨놨던 거지요.
듣는 자식들이 없었어. 음.
자, 염려는 뭐랬습니까?
염려는 우리의 참 주인을 모를 때 일어난다.
예. 아.
거지 왕자 이야기에서 그 거지 왕자가 왕궁 밖에 있을 때에는 삶의 모든 정황이 염려이나 왕궁 안으로 들어오면 뭐 염려는 끝나게 되는 것이다.
아. 아. 이 거지 왕자도 사춘기 아이 같이 <laughs> 그렇죠.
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는, 믿는
아.
어.
믿을 가진다는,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말이다.
음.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의를 구해야 한다.
음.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 즉 그의 다스림과 그분이 만드신 은혜의 법을 구하라는 말이다.
음.
더 이상 세상의 질서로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로 살아간다는 말이다.
음.
그리고 이 나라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이 더하리라고 말씀하신다. 이 약속의 말씀에는 성도의 우선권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라는 것이다.
음.
간혹 이 우선권을 알지 못하고 이 모든 것에 더 큰 관심을 둘 때가 있다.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영적인 일로만 생각하여 기도하고 예배만 하면 자동적으로 이 모든 것이 주어지고 더해지냐고 조롱적인 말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은 강력한 언약의 말씀이다.
음.
성도의 삶에 어떤 것을 더하기 위해서 이것 저것을 요구하거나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의 모습으로 따라오는 그의 나라의 질서를 이야기하고 있다.
음. 사실은 우리 사춘기 애들도 어, 뭐가 있습니까? 지금 그 어, 뱀의 유혹을 떠나서 어, 아이돌 따라다니지 말고, 아이돌 따라다니면 뭐합니까?
음.
아이돌 <laughs> 온갖 화장하고 그죠?
네.
예, 이래하는데 부모 부모 이야기만 딱 듣고 있으면은 부모 시키는 대로 하면은 이 장래가 보장되는데 이놈들이 그걸 못하지요.
그쵸. 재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가인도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인이 밭을 갈아도 효력을 내게 주지 않을 것이라는 말에서 효력을 준다는 말이 더한다는 말이다.
예. 어. 어.
가인 이후에는 더욱더 땅의 저주가 심하여 가인이 씨를 뿌려도 열매의 더함이 불확실하, 불확실하게 되었다라는 말이다.
자, 그 어제 어제 내가 뭘 하다가 이야기했던가? 여러분, 하, 하나님이 아, 아니, 은비 은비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임신 임신의 고통을 더한다 이랬거든요.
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그 아담과 하와를 내놓고 임신을 할 그럴 계획이 없었을까요?
아니요. 있었을 것 같아요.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왜 그랬을까요? 그러면
근데 이제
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먼저 빨리 너무 빨리 지어버린 거야.
예.
<laughs>
조금 더 즐기고 했어야 되는데.
조금 더 하나님 말씀 즐기고 이래 해야 되는데 애도 낳기도 전에 벌써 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은 애를 낳는데도 고통이 두고, 그럼 하나님 우리가 노동 노동이 필요 없다고 했을까요?
예. 음. 네. 이 덜했겠죠. 아니요.
노동이 필요하지, 노동을 통해서 누릴 수 있도록 했는데 죄를 짓고 나니까 노동이 뭐가 된 거예요?
네.
벌이 된 거 아닙니까?
벌이 된 거죠.
아까 우리가 돈이 원수다 했는데 돈이 원수입니까?
예.
원수이라고 말은 하지만 돈이 또 있음으로 인해서 또 예, 즐기는 거죠.
그렇죠. 돈 자체가 원수가 아니라 돈을 활용을 잘 못하니까, 그 돈에 대한 욕심이 너무 많으니까, 또 돈이 많이 주어져도 그거를 누리지를 못하니까 이놈 돈이 원수다라는 이야기죠.
네.
그 모든 게 다 그렇죠. 예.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씨를 뿌리면 열매를 맺는다라는 자연 법칙이 파괴되었다라는 말이다.
예, 예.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둘 수도 없고 심기도 싫어하고, 그죠?
네. 네.
또.
그러나 그 나라 안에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회복되어진다.
어. 어.
그래서 그 나라 안에서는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 이, 이게 이제 다 뭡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제 모든 게 다 회복되는데, 목사님 오, 오, 오 번, 삼 번 읽어보세요. 이걸 잘 쓰더라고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다. 이 말은 내일을 무시하고 오늘만을 위해 살라는 말도 내일을 위해 오늘을 포기하라는 말도 아니다. 단지 성도들은 오늘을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라는 말이다.
아.
내일의 염려는 내일 그 자체에 속한 것이다.
이 목사님 이 말이 이제 중요한 거예요.
네.
이 내일의 염려는 내일 자체에 속한 것이다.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일 일은 내일 염, 내일이 염려한다라는 이야기는 내일이라는 인격이 마치 있는 것 같잖아요. 어찌 보면은 하나님이 염려해 주시는데 우리가 사실은 부모님 집에 있으면 누굴 누구에 염려해 줍니까?
그렇죠. 음.
부모님 염려해 주잖아요. 우리 애들이 다 커, 커, 커도 애배가 돌아오니까 그리고 우리 사모님이 요새 뭐 그냥 <laughs> 손주도 손주 뱃속에 있는 손주도 그렇고 사위하고 진짜 이거 우리가 다 염려해 주는 거 아닙니까? 염려해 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저것처럼 하나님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에, 내일 염려하지 마라. 그러니까 오늘 내일의 염려는 내일 그 자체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내일 내일이 오면 그때 하면 된다. 이게 믿음인데 우리는 뭡니까? 내일 내일 두둑히 많이 가진 사람, 그 사람이 뭐지 마치 행복한 사람으로 생각하잖아요.
땡겨서 하죠.
자, 보세요. 그러면 나머지 성도의
성도의 오늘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오늘이기에 그 오늘 안에는 영원히 포함되어 있다.
아, 음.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오늘이 어, 이게 뭡니까? 오늘이 계속되잖아요.
네.
오늘 오늘 하면 영원히 가는
아, 그러니까 계속 오늘이자 오늘 오늘 <laughs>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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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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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시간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뭐라 해서 그 다음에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다. 이게 참 굉장히 자,
그것이 하나님 나라이다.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나라 아니니 염려할 것이 무엇인가.
예. 이제 오늘 이게 결론이 뭐냐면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다.
아멘.
예, 예.
<laughs> 내일을 사는 게 아니라 <laughs> 믿음으로 오늘. 그러니까 뭐 집사님 시어머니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든지 <laughs> 어? 자식들이 얼마나 스트레스 주든지 가난이 어떻게 하든지 그거 다 필요 없어.
아, 제가 엊그저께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모임에 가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아, 아, 아,
우리는 왜 미리서 땡겨서 걱정을 하느냐.
아,
음,
그리고 왜 죽겠다고 말을 하느냐.
아, 아, 아,
우리는 죽겠다고 말 안 해도
아,
음,
죽음의 길로 가고 있다.
아.
<laughs>
그러니까 미리서 죽겠다 하지 말고
음.
<laughs>
아이고 살겠다라고 얘기하라고 그랬더니 그 순간에는 다들 공감을 했는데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요, 집사님은 버릇이 그래 돼 있어.
예.
죽겠다는 이야기를 내한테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아이고, 살겠습니다.
살겠다, 살겠다.
<laughs> 네, 그러더라고. 근데 예, 그게요, 그게 오염이 덜 돼.
예.
예, 그, 우리, 그,
예.
맞아요.
예, 오염이 덜 돼. 어, 긍정적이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가 알아, 알아듣지.
예.
그러면서, 그게 죽겠다는 표현을 살겠다는 게, 우리 죽을 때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고 살겠습니다 하면은 모르는 사람들은 뭔 소린가 하겠지.
<laughs> 그렇지. 자, 오늘 여기까지 오네요. 자, 오늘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 오늘 제 제목이 오늘 그게 좋다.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다. 이게 이게 제목으로 했으면 좋겠네. 오케이.